자, 그럼 말이죠. 이제 저희가 오늘 사 라운드 득표수를 합산한 누적 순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사 라운드까지 득표수를 합산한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. 일 위는 사랑과평화.
네, 사랑과평화.
네.
예.
축하드립니다.
야, 근데 이제 뭐 사랑과평화 부활 계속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
예.
이치현과 벗님들이 대단히 약진을 했네요.
그렇습니다. 아, 누적 육 위로 탈락을 면했던 이치현과 벗님들이었는데 이번 라운드 일 위를 차지하면서 누적 순위 삼 위까지 올라갔습니다.
네네네네. 예.
대단합니다.
진짜 쭉쭉 올라가는 게 아주 기세가 무섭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아, 근데 더 놀라운 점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요.
다음 라운드 경연 일 등한 팀께
베네핏으로 베네핏으로 추가 득표수가 부여됩니다.
그래요. 예.
장난 아니다 이거.
방송에서 제일 재미없는 게 결론이 나 있는 거.
아, 베네핏은 삼십 표 추가 획득입니다.
아, 아.
네.
뭐야?
상당히 난감했죠.
위협적이라 그래야 되나? 좀 그런 게 있죠.
솔직히 그 베네핏에서 소름 돋았어요.
어떻게 보면 베네핏의 가장 수혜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
이러면 일 위에 대한 어떤 욕심이 좀 생기시나요?
어, 그럼요. 기대하고 있어요.
그래요.
예.
예.
네, 파이널 라운드가 가까워질수록 더욱더 불꽃 튀는 순위 경쟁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 라운드 경연 주제는 바로 밴드 콜라보레이션입니다. 네, 밴드 콜라보레이션.
네. 자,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두 밴드가 한 팀이 돼서 함께 합동 공연을 펼치는 밴드 콜라보레이션.
어, 그 자체로 전율이 왔었어요.
대한민국 밴드 역사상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 없어.
야, 이거 어떻게 풀어갈 것이냐.
어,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미션이다. 이거 큰 싸움 납니다.
사실 자신하고 맞는 아티스트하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
그렇죠. 네네.
그래서 과연 어떤 팀들이 또 조합이 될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그렇습니다.
예.